자, 등 뒤로 손 바꾸기를 보고 계십니다. 자, 구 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구 번은 어깨걸이에서 자, 손 바꿔 잡고 가서 여성 앞으로 들어옵니다. 그래서 이 손을 손 바꿔 잡아서 툭. 요, 요 자세가 좋습니다. 그래서 그냥 돌려주면 구 번이 되겠습니다. 다시 보면 만약에 여기 반대로 하고 싶으면 건너가야 됩니다. 아, 건너와서 자, 여기서 하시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자, 아, 이렇게 이 손을 안 주면 하는 그 질문이 많이 나와요. 강습하다 보면. 그러나 주든 안 주든 그냥 무조건 들이대 보세요. 그래서 잡은 손을 잡아서 툭 쳐 가지고 들어오죠. 그래서 아, 마무리 치시면 등 뒤 손 바꾸기 구 번이 되겠습니다. 일 번부터 팔 번까지 궁금하신 분은 인터넷 찾으시고 아니면 디브이디를 사신다거나 아니면 저한테 연락하시면 스마트폰을 쏴드리는데 데이터 요금 때문에 공짜는 힘들고 실비로 쏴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가운데 들어와서 자, 이 손을 이렇게 잡는데 이렇게 돌려도 무난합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카운트를 한번 붙여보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에서 요거는 그냥 카운트를 이렇게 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역시 마무리. 자, 이와 마찬가지로 등 뒤 손 바꾸기 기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